어, 일단, 일단 처음에 굉장히 조심스러웠던 부분이 좀 많았어요. 그리고 또 과연 제가 이 사실을 연기로 잘 표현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었고요. 근데 모두가 알아야 할 이야기고 또 누군가는 반드시 표현해야 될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, 용기를 내게 됐고요. 작품 전과 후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그 전에도 알고 있던 사실이지만 이렇게 깊게 생각을 해본, 해볼 기회가 많지 않았어요. 근데 작품이 끝나고 나니까 이런 위안부 문제에 대해 관심도 더 많이 가지게 되고 네, 쉽게 지나치지 않게 되더라고요.
어, 새론이 말처럼 이게 처음에는 쉽게 결정을 하지는 못했었는데 그 시나리오를 봤을 때 너무 너무 무섭게만 표현되진 않았어요. 담담하게 표현돼 있었고 그래서 더 가슴 깊이 남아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그런 것들을 내가 표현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더 알아주시고 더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조금이나마 정말 조금이라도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분들께 위로가 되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고요. 그래서 용기를 내서 결정을 했고요. 음, 촬영을 하면서 바뀐 점은 아무래도 어, 그 촬영을 할 때가 중삼 때였는데 사춘기 시기이고 한창 이제 좀, 어, 말을 안 들었을 그런 시기인데 이 작품을 촬영함으로써 이제 역사 의식이 좀 더 깊어져서 저는 그것만으로도 이미 좋은 기회를 얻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어, 실제로 이렇게 기부를 할 수 있는 많은 그런 사이트들이 많다는 걸 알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학교 친구들하고 그런 것들 나누면서 좋은 기회를 얻은 것 같아요.